안녕하세요, 프래스입니다. 오늘은 열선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리에서 만 팔천 원 정도에 구매했고 포장은 이렇게 터져왔습니다. 역시 알리입니다. 열선은 다양한 종류의 가격대도 다양하기 때문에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 이 제품 장점은 가격과 탈부착이 쉬운 열선입니다. 출력은 십 와트, 십오 와트, 이십 와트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단점은 메모리 기능이 없습니다. 전원이 공급되면 사 초 정도 눌러 켜고 온도를 조절하고 바이크 시동을 끄고 다시 키려면 다시 사 초간 눌러 켜고 온도를 맞춰야 합니다. 아주 불편하죠. 배달하시는 분은 정말 비추입니다. 그리고 배선 마감이 스로틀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나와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아쉽네요. 그래도 배선 처리가 잘 된 편이라 쉽게 망가질 것 같진 않습니다. 설치는 간편합니다. 감싸고 깔끔하게 수축 튜브만 씌우면 됩니다. 전기 부분은 차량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 차량마다 키온선에 잘 연결하시면 됩니다. 저는 자전거에 설치하겠습니다. 감싸고 수축 튜브, 전원 연결하면 끝! 토시까지 장착했고 후기를 알려드리면 탈부착은 좋지만 약간 별로입니다. 기존의 그립에 감싸는 방식이라 그립이 두꺼워지고 소재가 가죽 비슷한 재질이고 거기에 수축 튜브까지 감싸 열 전도가 떨어져 이십 와트 최고 출력을 해도 따뜻한 느낌이지 뜨거운 느낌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열선보다 온도는 떨어지는 편입니다. 결론은 자전거용으로 괜찮은데 바이크용으로는 그냥 그렇습니다. 이상 프래스였습니다.